예, 뭐 <clears throat> 장관님께 묻는 방식이 될 것 같습니다. 에, 우리가 정책을 추진할 때는 어, 정치보다는 정책적 합리성이 대단히 중요하죠. 그렇죠?
네.
이게 국정과제에 들어있다 그래서 그거를 그대로 copy paste 할 필요는 없는 겁니다. 상임위 논의 과정에서 정부에서 필터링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네.
맞습니까?
네.
자, 아동수당이라는 것은 아동의 기본적인 생활권을 최저한이라도 보장해 주자는 제도고 정액으로 지급되는 현금성 보편 사회수당이죠.
네.
예, 여기 지금 지역차등이 왜 들어갔는지 이게 갑자기 나와가지고 다들 의아하게 신문 보고 저도 알기 시작했거든요.
네.
우리 법안소위에서 아동수당 얘기 나올 때도 그런 논의 없었습니다. 자, 정액 지급을 십만 원씩 하더라도요. 이게 아동에 대한 그 아동 양육에 들어가는 생활비를 감안하면 수도권보다 비수도권 지역이 생활비가 훨씬 쌉니다. 필수 뭐 주택, 에? 먹거리 다 그, 그거 뭐 여행 가봐도 다 아시죠? 식당만 해도 거의 반값입니다. 자, 똑같이 줘도 이미 지역에 유리합니다. 아, 이런 상황에서 뜬금없이 수도권, 비수도권 가르고 또 갑자기 여기서 무슨 지역균형 얘기하면서 인구 위기 지역 이만 원 더 주고 이만 원 더 주면 위기 지역으로 이사 갑니까? 굉장히 이게 지금 불합리한 내용이기 때문에 저희가 지적을 하는 것이고요. 국민들께서 오해를 하실까 봐 다시 한번 부연을 드리면 어, 애초에 제가 개인적으로 제안했던 것은 이 지역에 들어가는 칠백오십억 정도를 어, 여당 의원들께서도 재분배, 빈곤, 아동 빈곤 얘기 많이 하셔서 그럼 국기초에 예컨대 생계급여 중에 추가급여로 이 돈을 돌려서 하는 거를 제가 계산을 해봤거든요. 십삼 세까지 바로 빈곤 아동들에게 칠백오십억 다 나눠주면 삼만 원이 훌쩍 넘어가는 추가 지원이 가능합니다. 제가 지원을, 아, 제안을 했고요. 뭐 그게 안 되고, 어, 가장 기본적으로는 이 보편수당, 아, 아동에 대한 거를 올리는 거를 여당에서 말씀을 하셔서 국민의힘 의원들 어저께 숙고 끝에 그러면 만 원, 이만 원 더 올려서라도 전국에 지급을 하자. 저희가 뭐 위기 지역에 주겠다는 이만 원 추가분 깎자는 거 절대로 아니거든요. 그럼 십이만 원 하자. 그런 얘기를 드렸던 겁니다. 그러니까 만약 지금, 어, 이럴 때 복지부 장관님께서 기재부 얘기하면서 재정 얘기를 하시면 어제 예산소위에서 통과된 그 증액분만 해도 지금 엄청나거든요. 그러면 그런 것들과 이 문제의 우선순위까지 감안해가지고 전반적으로 재검토를 하는 것이 타당해 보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말씀 듣고 말, 말씀 주시죠.
네, 그, 음, 전반적인 단가를 올리는 거에는 복지부도 동의를 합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편성을 할 때 그 비수도권이나 인구 감소 지역에 좀 더 가산을 해서 지급을 결정을 안을 편성했던 거는 말씀하신 그런 내용들도 있지만 인구수 감소 때문에 어떤 그 아동 보육하는 데 필요한 인프라가 굉장히 제한적이고 그런 데서 발생하는 추가 예산들이 있을 수 있다고 판단해서 그렇게 편성했다는 그런 말씀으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 그럼 저 인프라 구축은 안 하시고 이거 만 원, 이만 원 더 주고 퉁치시겠다는 겁니까 지금?
그 부분도 같이 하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다른 어린이들, 아동들이 이용할 수 있는 뭐 의료기관이라거나 복지시설이 부족한 것도 사실이기 때문에 네,
여러 정책들을 그 정책 효과를 보고 목표에 맞게 믹스해서 하는 건 우리가 고민을 해야겠지만 이게 뜬금없이 지금 아동수당을 가지고 오만 얘기를 여기다 다 넣어가지고 이렇게 하시는 거는 국정과제에 이게, 예?
네.
국정기획위원회에서 만들어진 그거를 그대로 반영하려다 보니까 이렇게 됐다는 판단밖에 안 됩니다.
어, 네, 국정과제 기획을 할 때 저희 정부 측도 참여해서 그런 필요성에 대해서 인정을 해서 일단 국정과제로 편성을 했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음,
그리고 제가 차관 때도 그렇고 지난번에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이게 과학적인 근거가 없어요. 지금 여러 가지 얘기하시는 효과성이 이걸로 지금 담보가 안 되기 때문에 문제 제기를 드리는 겁니다.
네.